자, 다음에는 이 coupled pendulum인데 이제 질량이 3개가 붙어있죠. 3개가 질량은 동일하고 스프링 상수도 동일한 값이요. 그래서 이것도 세타 1, 세타 2, 세타 3로 되었습니다. 자, 앞에서 봤기 때문에 뭐 간단히 하겠습니다. 세타 1, 세타 2, 세타 3가 적을 때는 운동 에너지는 L 세타 1 dot가 X, VX, V1 첫 번째 것이고, 두 번째 것도 뭐 L 세타 2 dot고 이러니까 결과적으로 운동 에너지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물체의 이 potential 에너지도 앞에서 봤다시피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것이 스프링의 potential 에너지죠. 스프링 potential 에너지는 요거는 세타 2 빼기 세타 1이죠. 줄어들면 미리 L 세타 하면 이렇게. 그래서 L 세타 세타 줄어들고. 그 다음에 요거는 세타 3 빼기 세타 2죠. 그래서 저런 식으로 스프링의 potential 에너지를 구할 수 있고요. 자, 이걸 풀어쓰면은 이런 식이 됩니다. 그리고 변수가 3개죠. 세타 1, 세타 2, 세타 3 세 개입니다. 그래서 Lagrangian 방정식을 이용하면 세타 1, 2, 3에 대해서 적용을 하면은 우리가 각각에 대한 운동 방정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처음에 되니까 결과는 쉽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저걸 갖다가 이 세타를 세타 1, 세타 2, 세타 3. 자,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로 표시를 하면요. 첫 번째 이 M에 대한 것은 ML 제곱 다 ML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1, 1, 1 되죠. 그리고 K는 세타 1에 대한 것은 MGL, KL 제곱이죠. 이렇게 제곱이고. 세타 2에 대한 것은 마이너스 KL 제곱이고, 세타 3는 없잖아. 0이고. 여기서는 세타 1이 KL 제곱이죠. 마이너스 KL 제곱이고. 세타 2는 이런 식으로 세타 2. 세타 3 마이너스 KL 제곱이고.
요 식에서는 세타 1은 없잖아요. 그래서 0이고 세타 2는 마이너스 KL 제곱이고 세타 3는 요식. 그래서 K 매트릭스가 결정되고, 자, 그래서 매트릭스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자, 동일한 방식으로 뭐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GT가 뭐 A에다가 exponential I 오메가 T 해가지고 잡아 연기죠. 잡아 이어가지고 하면 K 빼기 오메가 제곱 M이 나오는데 해가 있으려면은 A가 non-zero인 해가 존재하려면은 determinant가 0이다. 그래서 오메가가 결정되는데 세 개의 모드가 있죠. 그래서 저 세 개의 모드가 발생합니다. 자, 그래서 이 3 coupled pendulum의 경우에는 저 세 개의 모드가 복잡하게 합쳐져 가지고 운동하는 거니까 좀 더 복잡하겠죠. 그렇죠. 어쨌거나 이제 모드는 세 개의 모드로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자, 그럼 각각에 대해서, 각 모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메가 1이 이런 eigenvalue일 때 eigenfunction을 구해보자. Eigenfunction. 자, 그럼 이 식에서 A를 구하면 되죠. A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determinant가 이런 식으로 되고요. 요것이 이런 식으로 되고요. A1, 2, 3 해가지고 A1, 2, 3 이 각각의 element들의 관계를 구해보면 똑같이 나와요. A1, A2, A3 같이 되죠. 이거 해보면 되잖아요. 오케이. A1 equal A2 돼요. 첫 번째. 그래서 마지막 쪽에서 A2 equal A3니까 다 같잖아요. 그래서 A1, 2, 3가 다 같으니까 이걸 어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eigenvector는 이런 식으로 표현돼요. 이게 eigenvector죠. 자, eigenvector를 보면은 결과적으로 뭡니까? 다 똑같잖아요. 다 똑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부 같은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움직이든지 간에 또는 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모두 다 같이 움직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드가 오메가 1에 관계된 모드고요. 자, 그래서 식으로는 이런 식으로 amplitude 있고 1, 1, 1. 여기 x1이 x, 세타 1이에요. 세타 1, 요거 세타 2, 요거 세타 3죠. 그렇죠? 동일한 진동수로 진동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메가 2 경우에 오메가 2는 eigenvalue가 이거잖아요. 그렇으니까 똑같이 매트릭스 해가지고 풀어보면 A2가 0이 되고 A1하고 A3가 반대 방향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A2는 0이고 A1하고 A3 반대 방향 1 또는 마이너스 1이죠. 그렇죠? 자, 그리고 진동 수로 오메가 2. 자, 그리고 보다시피 운동이 중간에 거는 정지해 있죠. 정지해 있잖아요. 정지해 있고. 그 다음에 가해 거 두 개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죠. 요 방향 움직이든지 간에 또는 이것도 멀어지든 간에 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중앙 것은 정지해 있고 나머지 가해 두 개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이 모드에서. 그래서 eigenvector는 이런 식으로 표시됩니다. 자, 세 번째 eigenvalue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해보면 이 여기 이용해서 해보면은 A1은 마이너스 2분의 1 A2고 A1, A3는 같은데 A2는 마이너스 반대 방향이고 amplitude는 반이다. 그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A3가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이거죠. 자, 그래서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여기 세타 1, 세타 2, 세타 3인데 세타 1하고 세타 3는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세타 1하고 여기 1, 2, 3인데요. 자, 세타 1하고 세타 2는 반대 방향이고, 반대 방향이고, 같은 방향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은 방향이고, 같은 방향인데 2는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반대 방향인데 이 amplitude 두 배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보다도 여기 두 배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이 방향 움직이든지 또는 반대 1, 2, 3인데 그래서 1과 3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2가 이쪽으로 움직이든지 반대로 두 개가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식의 진동을 하는 것이 세 번째 진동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세 개의 coupled pendulum의 경우에 일반 해는 일반해 세타 connection 세타 1, 세타 2, 세타 3. 자, 이것이 C1 어떤 amplitude에다가 1, 1, 1 그리고 코사인 오메가 1t 마이너스 델타 1 더하기 C2에다가 이번에는 1, 7, 5 마이너스 1 코사인 오메가 2t 마이너스 델타, 그렇죠? 그 다음에 더하기 세타 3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코사인 오메가 3t 마이너스 델타 3. 자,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C1, C2, C3, 델타 1, 델타 2, 델타 3 이것들은 다 어떤 연관이 없잖아요. 연관이 없는데 모든 세 가지인데 우리가 봤던 저 세 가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이것들이 잡다한 방향으로, 잡다한 크기로, 그렇죠? 잡다한 위상으로 이렇게 합쳐지기 때문에 우리 예측하기 참 힘들어요. 예측하기 힘드는데 그래도 이 세 개의 이 pendulum으로 구성된 이 시스템이 이 세 개의 모드의 어떤 복잡한 그러한 linear combination으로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